안녕하세요. 서울장애인종합복지관 긍정행동지원팀 김진래 팀장입니다. 팀 동료인 김동준 사회복지사와 함께 준비한 코로나십구 기간 저희의 실천 사례를 여러분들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챌린지 사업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챌린지 투 사업은 서울시에서 이천십칠 년 칠월부터 시작한 사업입니다. 도전적 행동으로 인해 복지 서비스 이용이 어려웠던 당사자와 가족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낮, 낮활동 사업을 진행하면서 우리 복지관에서는 당사자 지원 사업과 가족 지원 사업을 중심 사업으로 보고 있습니다. 사업이 진행되면서 가족을 지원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강조되었고 코로나 기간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었습니다. 코로나십구에 우리는 모두가 마스크를 써야 했습니다. 하루 종일 티비에서 마스크에 대한 중요성들이 나왔습니다. 당사자는 왜 써야 하는지 답답함을 느끼는 어려움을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당사자의 어려움을 공감하고 어떻게 하면 도울 수 있을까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로 시도한 것은 좋아하는 활동과 매칭하기였습니다. 이전부터 알아본 좋아하는 활동을 바탕으로 마스크를 쓰는 어려움보다 더 큰 좋아하는 활동을 매칭하였습니다. 예를 들어 마트를 좋아하는 당사자에게 마트를 가기 위해서 마스크를 사용해야 된다는 것은, 어, 보다 큰 활동을 위해서 조그만한 하나의 활동이었고 동기부여를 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어, 일 초부터 착용해서 벗는 활동을 연습하는 것을 시작하였습니다. 어, 계속해서 마스크를 집어 던질 때에 그것을 뭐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잠깐 쓰고 그것을 벗으라고 한 다음에 그것을 칭찬하고 격려하며 응원하였습니다. 그것들을 점점 시간을 늘려가면서 나중에는 자연스럽게 마스크를 착용할 수 있도록 지원하였습니다. 세 번째로 마스크의 종류를 다양하게 접근해 보았습니다. 저희가 쓰는 마스크들을 여러분들도 느껴보시면 아시겠지만 귀가 너무 아프거나 또는 숨쉬기가 힘들거나 아니면 피부에 닿는 느낌이 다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들을, 어, 찾아가고 당사자가 가장 편안하게 느낄 수 있는 마스크를 찾아갔고 서울시에서 나눠줬던, 어, 마스크가 굉장히 귀도 안 아프고 자연스럽게 당사자가 사용을 하면서, 어, 지금은 다른 마스크도 자연스럽게 착용하고 있습니다.
사진을 보시면 이월간 다르게 어, 지금은 마스크를 착용하고 지역 내 활동을 지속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 지금 같은 이 단계, 이 점 오 단계에서 어, 마스크를 쓰지 않았다면 본인이 좋아하는 활동을 하지 못하고 집에서만 있게 되고, 그러다 보면 점점 도전적 행동이 증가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가정으로의 확장에서 또 하나의 어려움이 생겼습니다. 가정에서는 쓰지 않는 모습이 보여졌는데요. 어, 그러한 어머님의 말씀에 저희는 어떻게 하면 좋을지 구성을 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어, 다음과 같은 단계로 나누어서 접근해 보았습니다. 빨간색은, 어, 저희들이고요. 파란색은 어머님, 그리고 녹색은 당사자 본인입니다. 어, 세, 네 개의 단계로 보신 것처럼 점점 저희의 지원은 빠지고 어머님의 비중이 늘어갔습니다. 일 단계에서 지원자는, 지원자가 신발을 신고 귀가를 할 때 저희들이 이야기하였습니다. 그리고 어머님은 아무런 촉진을 하지 않고 차까지 함께 동행하였습니다. 그리고 지원자들이 마스크를 벗도록 하고 그것에 대해서 응원하였습니다. 그 다음 단계에서는, 어, 저희가 같이 있고 어머님이 마스크를 쓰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스크를 쓰고 차까지 가는 과정에 저희가 동행을 하였고 차 탑승 후에 어머님이 마스크를 벗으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이렇게 점점, 어, 저희만, 저희와만 하고 있는 규칙에서 가정과 함께하는 규칙으로 확대할 수 있도록 점차 적용을 하였습니다. 지금은 본인이 원하는 활동을 하거나 외부에 나갈 때 스스로 마스크를 착용하고 활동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휴관을 하면서 또 다른 어려움도 있었습니다. 일정한 규칙을 미리 알아야 좋은 하루를 보내는 당사자에게 갑자간, 갑작스러운 휴관 안내는 너무나 큰 일이었습니다. 어떻게 휴관을 이야기하고 코로나십구를 이해할 수 있을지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어, 당사자와 가족으로부터 지원의 방향이 나온다고 생각하고 첫 만남부터 지속적으로 지원의 단서를 모아왔습니다. 가족과의 대화 속에서 답을 찾을 수 있었고, 어, 코로나십구라는 상황 대신 공사로 이야기하고, 어, 당사자가 이야기할, 이해할 수 있도록 초기에 도왔습니다. 어, 당사자가 집에서 복지관 이야기를 반복적으로 계속해서 할 때 가정에서 설명할 수 있도록, 어, 실공간을 공사하는 것처럼 만들고 사진을 촬영하여 가정으로 보내 이해를 도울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 뒤로는 코로나십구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인쇄하고 코팅해서 가정으로 전달하였고, 꾸준히 노출되면서 코로나십구에 대해서 지금 당사자도 이해하고 또 다시, 어, 대응 체계에 들어가면서 휴관이 됐을 때 당사자에게는 이제 공사라는 단어가 아니라 코로나십구로 쉰다라는 것을 알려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모든 사람은 일상의 루틴과 활동의, 활동이 삶에 있어 가장 중요한 영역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코로나십구 기간, 어, 유행했던 달고나 커피 만들기나 다양한 취미활동 패키지 등을 보면, 어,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활동은 없어서는 안 된, 어, 것을 직간접적으로 이해하고 경험하셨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일상의 루틴을 지킬 수 있을, 있도록 기관에서 꾸준히 하였던 것을 가정에서 동일하게 진행하고 그 약속을 지킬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사진 속 나오는, 어, 내용을 보면 복지관에서 계속해서 해왔던 매일 매일 붙였던 쿠폰을 가정에서도 매일 저녁 붙이게 하고, 어, 금요일날 보면 두 가지의 그림이 있는 책 받는 날을 저희가 직접 찾아가서 마지막 쿠폰을 모으게 하고 책을 전달하면서 당사자에게는, 어, 복지관과 연결되어 있다는 소식, 어, 소속감과 그리고 이 약속들이 지켜지고 있음을 계속해서 확인하고 루틴을 지켜나갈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두 이야기를 보면서 알 수 있었던 것은 당사자에게 충분한 설명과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이 필요했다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사람 중심이라는 단어를 이해할 수 있는 소중한 경험이 되었습니다. 우리 복지관을 이용 중인 어머님이 코로나십구에 대한 글을 발췌하였습니다. 코로나십구 기간 가장 어려움을 느꼈던 부모님들의 지원에 대해서 저희는 고민하였습니다. 기관 차원에서 코로나와는 별개로 일상의 보통의 삶이 우리 복지관의 큰 목표였습니다. 이월 초 휴관하며 가정 지원으로 빨리 전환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판단하였습니다. 개별적으로 방문하면서 집에서 가능하면 집에서, 집이 어려우면 카페나 공원에서 만나 가정에서 사용할 수 있는 시각화 스케줄, 짧고 쉽게 할 수 있는 과제들을 중심으로 초기 지원을 하였습니다. 저희도 이 시간이 값진 시간이었음을 나중에 알게 되었습니다. 가정과 지역사회에서 부모님을 만나게 되면서 개별 당사자들의 상황을 깊게 이해, 이야기하고 오전 오후 잠깐 만나면, 어, 잠깐 이야기하던 시간을 떠나 더 많은 것들을 알게 되었습니다. 당사자와 오랜 시간 함께하는 부모님들의 이야기를 깊게 들으며 당사자에 대해서 또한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활동이 가정으로 이어져야 한다는 멀리만 느껴졌던 내용을 실제 필요성과 가정과 복지관 모두 서로 공감하고 가정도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환경이 만들어졌습니다. 비접촉 시대에 가정과 복지관에 더, 더 많이 가까워졌습니다. 당사자가 답답하고 지원하는 가족도 어려움이 생겼습니다. 당사자의 활동과 가정의 쉼을, 쉼을 위해 집 근처 활동을 하였습니다. 여기에서도 배움은 있었습니다. 기관 중심의 외부 활동에서 집 근처 활동이 이루어지면서 가정에서도 같은 활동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생겼습니다. 그 경험을 통해서 가정에서 활동 영역이 넓어졌습니다. 코로나십구 가정 내 지원이 많아지며 부모님들 또한 배움의 필요성을 느끼게 되셨습니다. 어, 저희는 역량 강화에 좋은 기회다라고 생각하고 어, 최대한 쉽게 풀어 파워포인트로 영상을 만들고 공통의 주제도 있지만 개인별 지원 전략에 맞는 어, 영상들을 만들어 각 가정으로 전달하였습니다. 가정으로 여러 지원을, 어, 여러 지원과 역할을 하였지만 어떤 효과가 있을지 궁금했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자료와 코칭을 통한 자녀의 삶에 있어 나도 집에서 활동을 구조화하고 시각화하면 되겠구나라는 피드백을 어머님께서 주셨습니다. 코로나십구 초기 고민은 모든 계획이 틀어져 이용자들이 나오지 못하는 상황, 어, 서비스가 기관에서 지역사회와 가정 중심으로 이동하면서 어떻게 지원하면 효과적일까에 대한 고민이었습니다. 고민을 하면서 나온 아이디어들을 시의성을 갖고 접근할 수 있었던 이유에는 서울시 오십 플러스 보람 일자리 선생님들이 함께하며 제작했던 것들이 크게 작용하였습니다. 개별 지원을 맞춰 해야 하는 만큼 몇천 장의 자료를 모두 수작업하였기 때문입니다. 지금 보고 계실 선생님께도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함께 성과를 낼 수 있었던 이유로 당사자와 가족에게처럼 보람 일자리 선생님들에게도 꾸준한 지원 방법에 대한 교육과 지원으로 인해 나타난 변화들을 공유하며 동기부여가 되었고 공통의 방향을 보고 함께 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코로나십구 이전보다 도전적 행동도 감소하고 당사자는 좋은 하루를 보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가족의 만족도도 올라갔습니다. 당사자와 가족을 지원을 하면서 원활하게 할 수 있도록 이용한 도구들을 짧게나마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구글 지도인데요. 작년부터 준비한 구글 지도를 통해서 지역 내 갈 수 있었, 있는 곳들을 기록하고 화장실, 주차, 이용료 유무 등의 정보를 담아서 배포하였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지역사회에서 가-, 어디를 가야 될지 고민하기 이전에 그 정보를 제공하고 한 발 더 그 부분들을 할 수 있도록 제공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구글 설문지와 플러스 친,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를 이용하여 일일 체크리스트를 가정으로 보냈고 가정에서 정보, 가정의 정보와 복지관의 정보가 모두 모아져 당사자의 어려움이 무엇인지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어, 이 화면 속 응답은 어, 당사자의 가족들, 어머님, 아버님과 저희들이 같이 체크하면서 어떠한 어려움들이 언제 일어나고 어떻게 저희가 대처하고 있는지 모든 정보들이 담기게 됩니다. 끝으로 어, 비접촉 시대의 고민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당사자 중심의 지원에서 기간 내 저희가 주된 지원의 중심이 되었었습니다. 하지만 올해를 지나오며 가정과 지역사회 내 이웃, 그리고 서포터하는 사람들이 주된 중심이 돼야 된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에너지의 흐름을 당사자에게 주로 투입, 투입되었다면 지금은 당사자와 더불어 가정과 서포터, 어, 저희가 지원할 수 있는 에너지를 나누어 투입하게 되었습니다. 코로나십구 발달장애인에게 어떻게 서비스를 지원하는가, 저희도 계속되는 고민이었고 우리 모두가 고민해야 되는 부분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답은 결국 당사자의 삶에 있는 것 같습니다. 당사자와 함께 있는 가족의 역량을 강화하는 것, 복지관을 오지 않더라도 함께하는 가정과 서포터에게 활동을 구성하는 것을 코칭하는 것이 앞으로의 중요한 역할이 될 것 같습니다. 짧은 시간 저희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야기 속 나온 다양한 지원 방법들을 기회가 된다면 다음에 다시 여러분들과 나누면 좋겠습니다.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이야기는 직업지원부 최대성 권민규 선생님의 언택트 시대 발달장애인의 직업 적응 훈련 온오프라인 지원입니다. 다음 이야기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이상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